세상에 떠난다는 루머만으로 가슴을 먹먹하게 하는 감독님들이 계십니다. 종신하셨으면 하는 두 감독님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 힘내자 얘들아.
올 시즌 포옛 감독님, 이정효 감독님 몇 점 주시겠습니까? 몇 점인가요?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저도 100점이라고 생각합니다.
100점.
한국이 미안하다. <laughs> 떠나가시 아쉽다.
아.
점수를 매길 수 있나요? 10점이죠.
저도 10점이에요.
가시는 거가 약간 오피셜처럼 떴는데 팬 마음으로는 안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크긴데 가셔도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독님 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감독님.
10점 만점에 10점이죠.
저도 10점이에요.
10점.
정말 힘든 시기 와주셔가지고 우승이라는 소중한 결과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전북과 평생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 가지 마세요.
저는 항상 10점입니다. 광주 종신해주. 이정효 화이팅!
100점 만점에
1000점?
오,
가지 마세요!
너무 아쉽죠.
아.
오늘 100점 드리고 싶고요. 경기력은 완벽했는데 작년에는 내부에서 적이 있었다면 올해는 외부에 적이 있다.
아.
90점.
90점.
네네네.
좋은 결과로 한 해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10점.
100점. 가지 마세요.
아버지 너무 감사했어.
아버지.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고. 제가 어제 포옛 감독이 떠나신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눈물이 나요. 거의 구단을 구원해주신 신 같은 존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0점이요.
저도 100점이요.
사랑해요. 너무 귀여워요.
가지 마세요.
<laughs> 광주 정신.
저는 10점.
저는 10점 만점에 20점.
내년에도 꼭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같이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좋은 추억으로 잘 남을 것 같습니다.
평생 기억할 겁니다.
감동스럽습니다.
만점 드리겠습니다.
와우.
우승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연히 100점이고요. 함께하는 시간이 또 끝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오늘 광주 코리아컵 결승에서 꼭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남편 생일이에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네, 100점 만점에 200점 주시고 앞으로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떡볶이인가요?
네.
떡볶이 몇 점?
100점 중에 한 50점?
1000점이요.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너무 완벽했는데.
눈물 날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하다, 사랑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그냥 뭐 1조도 넘을 것 같은데.
1조 점 주셨고요.
10조 점 가겠습니다.
10조 점 주셨고요. 도합 11조 점.
감독님 사랑합니다. 가지 말아주십시오.
참 가도 좋은데 꼭 프리미어리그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100점 만점에 1000점 드리겠습니다.
1000점.
저는 95점 드리겠습니다.
오.
5점이 없거든요.
오.
완벽하거든요.
저희한테 기적이고 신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같이 축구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정효 감독님의 축구를 보면서 뭔가 인생을 배웠거든요. 축구 감독을 넘어서 저희 롤모델이라고 저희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파이팅!
파이팅!
100점 드리고 싶습니다.
100점.
오늘 새벽에 가슴 아픈 기사가 떴는데 작년 생각하면 진짜 올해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다른 데 가셔도 전북 잊지 않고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9점이요. 나머지 1점은 내년에 또 보고 싶어가지고 그때 10점 드리려고 9점.
10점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고생 많으셨고 이번 경기 승리 우승해서 내년에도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이정효 화이팅!
<laughs> 이정효 화이팅!
화이팅!
FC 화이팅!
8점에서 9점. 너무 잘하고 좋으셨는데 하위 스플릿 간 게 솔직히 조금 아쉽다. 대정효 계속 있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만점.
만점.
많이 행복했죠, 올 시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영원토록 사랑해요.